자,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하려고 노력을 했었으나 지금 다시 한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가격은 구천육백오십일 불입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드려야 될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이틀 전에 제작을 했었던 영상 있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떡락 나왔을 때 그 영상이 유튜브로부터 이제 삭제를 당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유튜브 관련 규정을 어겼다라는 것인데요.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 일단 삭제를 시켜버렸어요. 아무래도 이게 유튜버로서 활동하는데 가장 큰 불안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알고리즘인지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자기 마음대로 영상을 삭제시키거나 경고를 매깁니다. 제가 그래서 경고를 먹게 되면은 영상을 올리지 못하게 될 수도 있고요. 이 채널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부디 그런 일은 없기를 바라봅니다. 자, 이 수익도 일정치 않은 유튜브 굉장한 갑질을 보여주고 있네요. 답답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소식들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카카오 암호화폐 토큰 클레이가 있었죠. 그동안에는 업비트 싱가포르와 업비트 인도네시아에서만 구매가 가능했었는데 이번에 일본의 대형 거래소인 리퀴드에 상장될 예정이라는 희소식이 나왔습니다. 상장되게 되고 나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좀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직까지 구체적인 날짜는 확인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얼마 전에 지갑 해킹 때문에 큰 피해를 봤었던 아이오타 재단의 mainnet이 운영을 멈추고 있었다가 다가오는 삼월 이일 재가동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바이낸스에 관련된 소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뭐 해킹을 당했다 이런 소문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난데없이 코인데스크에서 바이낸스는 몰타에서 운영될 수 있는 자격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기사를 냈어요. 여기에 대해서 짜오장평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닷컴은 몰타에 본사를 두거나 몰타에서 운영되는 플랫폼이 아니다. 뭔 갑자기 뜬구름 잡는 소리냐. 항상 수많은 퍼드들이 이 같은 사실을 단편 소설로 포장해서 논란을 키워왔다. 아직까지 변한 것은 하나도 없다. 또한 몰타 금융당국으로부터 정식 라이센스를 취득한 암호화폐 거래소는 단 한 곳도 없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에스비를 재상장할 것이다라는 소문이 중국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럴 일이 없다라고 다시 한번 그들은 부정을 했는데요. 최근에 바이낸스를 통해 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에 안 좋은 소문을 끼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무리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비트코인 가격을 떨구기 위해서 이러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리브라에 관련된 희소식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그동안에는 있는 업체들도 리브라 협회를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이번에는 캐나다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인 쇼피파이가 리브라 협회에 가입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가입하게 된 이유가 뭘까라는 궁금증을 갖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리브라 같은 경우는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뭔가 내부적으로 긍정적인 발전 사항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자, 그 다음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한 피델리티 같은 경우 피델리티 인터내셔널을 통해서 홍콩의 암호화폐 회사인 비씨그룹에 투자를 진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총 천칠백만 주를 사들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비씨그룹의 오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이라고 합니다. 자, 홍콩 쪽의 사업을 넓혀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참고로 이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약 오 년 전부터 비트코인 채굴을 진행을 해왔었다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는 이더리움 관련된 분석 소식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더리움 역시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과 함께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두 명의 분석가가 똑같은 의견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만약에 조정을 받게 될 경우 이백이십오 달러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때가 되게 되면은 이는 완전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집을 팔아서라도 이더리움을 매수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집이 없다 임마. 자, 아무튼 그렇게 되고 나면은 타겟은 삼백 달러와 삼백오십 달러라고 하니까요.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에 이어서 바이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삼십 일 동안 비트코인에 관련된 검색량이 칠십팔 퍼센트 올랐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사람이 늘었다라는 것인데요. 이거 혹시 중국 주민들이 자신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당국으로부터 빼앗길 것을 우려를 해가지고 비트코인으로 넘어오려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데요. 최근에 트위터에 이런 영상이 또 올라왔어요. 중국에 있는 은행들이 디폴트 상태가 되었다. 그래서 은행 시스템이 실패해가지고 업무가 마비가 되는 거죠. 이제 빚이나 이자 혹은 원금을 줄 수 없는 상황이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한마디로 유동성이 바닥난 그런 중국 은행들 앞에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항의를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몰려있죠. 돈을 맡긴 시민들은 지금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중국 경제는 모래성과 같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돌아가는 조짐이 심상치가 않네요. 그런 의미에서 다들 비트코인 좀 사세요. 자, 물론 이 영상 같은 경우 백 퍼센트 이것이 중국의 뱅크런에 관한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나중에 또 제대로 소식이 올라오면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일랜드 범죄 당국이 불법 마약 거래업자로부터 비트코인 육천 개를 뺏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마약 거래업자가 해킹을 우려해가지고 이 주소 정보를 종이에 적어서 기록을 했으나 이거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네요. 여기서는 비밀번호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개인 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없어졌대요. 이 비트코인 육천 개 또 하늘로 증발하게 되는 사태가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안 그래도 잃어버린 비트코인도 많은데.
자, 다음 소식으로 최근에 기가 사른 톰리가 이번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테슬라 주식처럼 상승하게 될 것이다. 자, 테슬라 화제의 주식이었죠. 이제 떡상을 한 다음에 떡락 후 다시 한번 떡상했던 것보다 더 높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똑같은 상황이 비트코인에게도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좀 슈퍼 떡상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사들이는 그런 멋진 광경이 나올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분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외국에는 레딧이라는 소셜미디어가 있지요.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 비트코인 강세 언급이 이 레딧에서 많이 되게 되면은 비트코인 시세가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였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 떡상에 대해서 게시글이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갔고, 비트코인 떡상 언급이 떨어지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도 나왔다라고 하네요. 저희 시청자분들 모두 레딧 가가지고 비트코인 떡상으로 도배를 하면은 비트코인 가격 다시 올라가게 될까요? 제가 능력만 되면은 비트코인 가격 올리고 싶습니다. 자, 아직까지 갈 길을 확실하게 정하지 못한 이 비트코인 분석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반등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으나 단기 지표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코인데스크의 분석입니다. 분석들 한번 쫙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코인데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구천칠백오십 달러에 자리 잡고 있는 오 일 이동평균 저항선을 아직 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하락형 약세 채널에 갇혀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이 이월 사일 저점인 구천칠십오 달러까지 더 큰 폭의 후퇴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구천칠백오십 달러를 돌파해서 그 위에 자리를 잡을 수 있으면은 약세 성향은 중립화될 것으로 그들은 전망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구천칠백오십 불을 뚫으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 크립토 불렛 같은 사람은 구천오백 달러를 주요 지지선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구천오백 달러 부근이야말로 비트코인의 차트상 꽤 오랜 기간 주요 수평선 기준이었었다. 그래서 위에서 접근했을 때는 아래로 떨어지는가 하면 이제 아래에서 접근했을 때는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구천오백 달러 근처에 가게 되면은 그 밑으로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밑에 닉 총이라는 분석가 재밌는 분석을 남겼습니다. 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이 비트코인이 이틀 만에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었거든요. 그 후에 백칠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사천 달러까지 올랐었다라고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의견을 뉴스 비티씨도 공유를 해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작년에 나왔었던 골든 크로스랑 똑같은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요.
만약에 작년과 같은 일이 반복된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 지표가 뭐 부정적이다라고 볼 수는 있겠다라고 하지만은 비트코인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려면은 한꺼번에 쥐도새도 모르게 시누이도 모르게 귀신도 모르게 확 위로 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과연 작년의 영광은 반복될 수 있을 것인가? 방금 전에 저희가 봤었던 뉴스비티씨의 또 다른 분석가 아유시 진달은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 기술 지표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나 강력한 상승 움직임을 위해서는 구천팔백이십오 달러 저항선을 일단 넘어야 하고 그 후에 이제 만 오백 달러까지 도전할 수가 있겠다. 그러나 구천팔백이십오 달러의 저항선을 계속해서 하회한다라면은, 뚫지 못한다라면은 구천오백 달러 선이 무너지게 되면서 구천삼백오십, 구천오십까지 후퇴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진단을 남겼습니다. 금융미디어 에프엑스스트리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구천구백 달러 저항선을 일단 넘겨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구천육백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나 그렇듯이 비트코인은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런데 분석들을 종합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구천칠백오십에서 구천팔백을 뚫고 그 위에 올라가가지고 안착할 수 있으면은 상승세다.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얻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 힘이 약화될 수가 있고 이윽고 비트코인이 구천육백에서 구천오백 아래까지 내려가게 된다. 그러면은 구천오십 불대, 구천십오 불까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비트코인이 작년처럼 움직인다 그러면은 떨어지는 듯 하다가 갑자기 위로 백칠십 퍼센트 정도 크게 상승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참고로 모건크릭 캐피탈의 공동 창립자인 마크 유스코 그리고 바이낸스의 짱평짜오 같은 경우는 반감기 비트코인 상승은 아직 시작되지 않은 상태다라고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분석가는 아니지만은 업계에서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함부로 의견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자, 과연 조정을 마치고 비트코인 불기둥을 뽑으면서 반감기 랠리를 시작하게 될 것인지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또 기대를 가지고 비트코인을 응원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데 사실은 세력들이 알아서 하는 거죠. 세력들이 올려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인데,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이 롱 숏 마진 비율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파이넥스는 롱이 칠십팔 퍼센트, 비트맥스는 육십 퍼센트, 바이낸스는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 상황. 전체적으로는 롱 포지션이 두 배가량 많다라고는 하지만은 아직까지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한국에서는 여전히 좀 심각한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언제나 그렇듯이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하게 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라면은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앞으로도 비트코인 및 토마토 채널 화이팅이라는 의미에서 광고 영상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재생을 시켜주시고 다른 볼일을 봐주신다라면은 저에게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